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좋아, 다 덤벼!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뭐랄까요?
작업 끝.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예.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좋아, 다 덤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끝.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작업 끝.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좌표를 보내십시오. 라저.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흔들릴 테니 꽉
예.
레이스 출격 대기
잡으세요.
문제 없습니다.
중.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작업 끝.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알겠습니다.
대기 중. 라저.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보고드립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라저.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목표 위치는?
부속 건물 완성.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벡터 계산 완료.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작업 끝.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라저, 라저.
듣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으로 벡터 계산 완료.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라저.
연구 완료.
벡터 계산 완료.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공격 대응으로 벡터 계산 완료. 라저. 공격 대응으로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작업 끝.
라저.
작업 끝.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으로. 라저. 공격 대응으로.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으로. 라저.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라저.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벡터 계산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됐습니다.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보고드립니다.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라저. 보고드립니다. 라저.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좌표를 보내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좌표를 보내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예, 대장님.
좌표를 보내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대기 중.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연구 완료.
사령관님,
보고드립니다.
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붙어볼까요, 송이?
좌표를 보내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사령관님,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사령관님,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사령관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보고드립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라저.
작업 대장님. 그렇게 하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연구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작업 끝.
좌표를 보내십시오. 라저.
작업 끝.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대기 중.
예, 대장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한바탕 놀아볼까?
작업 끝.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이거야.
제가 갑니다.
라저.
대기 중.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벡터 계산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보내십시오.
사령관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라저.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준비됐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 끝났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갑니다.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끝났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시겠는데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보고드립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대기 중. 공격 대응으로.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라저. 공격 대응으로. 라저.
준비 끝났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보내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응으로.
전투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기꺼이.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작업 끝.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작업 끝.
라저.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대기 중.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목표 위치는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수송 중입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대기. 자, 가자, 가자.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작전 준비 완료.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느긋하게
아군이
본부 지시
갑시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랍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작업 끝.
사령관님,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 가자, 가자. 아, 바로 이거야.
갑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한바탕 놀아볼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좌표를 보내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작업 끝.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교전 시작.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